앞서 1화에서 말한 바와 같이 이마부터 눈 아래쪽까지 눈썹 바로 아래에 있는 점 말고는 좋은 점은 없다. 흔히 연예인들 중에 눈 바로 아래에 있는 눈물점이라고 하는 점을 많이 보았을 것이다. 예전엔 기생점이라고도 하였고 또 이곳에 점이 있으면 눈물 흘릴 일이 끊이지 않는다고 하여 흉점으로 여겨지기도 했다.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왼쪽 눈꼬리 밑에 있는 점은 재물운이 있고 이성을 끌어들이는 점으로 도화점이라고도 한다. 오른쪽 눈꼬리 밑에 있는 점은 왼쪽과 다르게 재물운은 없고 이성을 끌어들일 순 있지만 이성으로 인하여 구설수가 생길 수 있다고 해석한다. 결혼하기 전 싱글일 경우 이성을 끌어들여 이성에게 호감을 줄 확률이 높을 순 있지만 결혼 후엔 바람기가 있을 수 있으니 결혼 후엔 반드시 제거하는 게 좋을 수 있다. 하지만 연예인일 경우 혹은 자신이 사람을 자주 상대하는 직업이라면 이곳에 점이 있을 경우 굳이 빼라고 권하지는 않겠다. 왼쪽 눈 바로 밑에 있는 점은 좋은 배우자를 만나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는 점을 뜻한다. 하지만 오른쪽 눈 바로 아래점은 눈꼬리 아래점과 마찬가지로 성인이 되면서부터 이성 문제로 문제가 있을 수 있는 점으로 말할 수 있다. 여기서 눈 아래점은 눈 바로 아래에 있는 점을 말하는 것이지 눈 밑 살집에 있는 애교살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눈 밑에 애교살로 불리는 이곳은 관상에서 와잠이라고 하는데 이곳에 점이 있다면 이성 문제로 인하여 고통받을 수 있다고 해석하며 자식과도 인연이 먼 점으로 해석된다. 다음은 볼에 있는 점을 보자. 왼쪽과 오른쪽 볼에 있는 점은 이성에게 인기가 있지만 구설수가 있을 수 있는 점이다. 흔히 매력점이라고 불리며 코와 볼에 점을 시술하는 경우가 많은데 양날의 검과 같다. 잘 생각해보고 하길 바란다. 풀이한다면 왼쪽 눈꼬리점과 같이 볼의 점 또한 결혼하기 전이라면 본인의 선택이지만 결혼 후에도 있다면 빼는 것을 권한다. 코의 점은 대표적인 매력점으로 꼽힌다. 이 점 같은 경우 특히 미인들에게 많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착각인 경우가 많다. 못생긴 사람에도 많이 있는데 주의 깊게 보지 않아 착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 예전에 한참 인기 있는 연예인들 때문에 미인점이라고 불렸지만 미인점이 아닌 사치점이라고 한다. 재물은 있을 수 있지만 그만큼 사치가 더 심한 점이라고 해석할 수 있다. 입술 양 옆에서 약간 위쪽에 있는 점은 입조심을 해야 하는 구설수 점으로 항상 말조심하길 바란다.
인중에 있는 점은 심성은 착하나 자식복이 없는 점으로 해석한다. 턱에 있는 점은 1화에 나온 이마 왼쪽 오른쪽에 위치한 점과 같이 역마가 있는 점이다. 마지막으로 항상 얘기하듯이 관상 또한 통계학이고 보는 사람의 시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판단은 본인 몫이지만 한눈에 봤을 때 보기 안 좋은 점은 빼는 것이 좋고 현대시대의 많은 관상학자들은 대부분 얼굴에 있는 점은 모두 흉점이라고 말한다.